무호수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이죠. 어제 유튜브에 올려드렸던 공유관종 검증 및 내일의 관심 종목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여기 올려드렸죠. 이 종목에서 일 내지 이 종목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캔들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시가 대비 고가, 동국산업, 아스타, 엘티씨, 엘티씨는 오 퍼센트 정도밖에 못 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오늘 매수하고 홀딩하면은 내일을 또 기대해야 됩니다. 이박 삼 일 정도. 그 다음에 아스타, 여기도 기대할 수 있죠. 여기서 이렇게 툭 떨어져 버리면 손절가만 잡고 들어가면은 전혀 무서울 거 없-, 없습니다. 동국산업, 여기는 반익 홀딩 아니면은 저도 오늘 매매 대응을 했지만은 여기 파동이 일, 이, 삼 여기 갔을 때 여기 삼 여기까지 갔어요. 그래서 전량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반이고 홀딩이죠. 내일 한 번 더 갈 수가 있죠. 아니면은 조만간에 한 번 더 갈 수 있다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 관종을 보기 전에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가? 제가 오늘 대응한 동국산업에 대해서 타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봉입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이십이 평이 계속 상승, 우상승하고 있죠. 그러면서 오십이 평은 파동을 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 파동 내에서 캔들을 보고 매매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럼 나의 매매 기준이 정확하게 정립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내가 매수를 해서 먹을 수 있는 자리를 영 점 오 초 만에 쫙 읽어내야 됩니다. buy sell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봉입니다. 자, 손절을 하더라도 이렇게 상승 추세 전환이 확인된 차트에서 손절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배움이 있습니다. 배움이 있고 근거가 있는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보면 여기 들어가 가지고 반 익절하고 반은 손절했죠. 그 다음에 buy 익절 익절, 아, 익절 여기 하고 어제 들어가서 비중이 높아가지고 여기 반은 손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매를 해서 다 익절하고 나왔죠. 결국 여기 팔 퍼센트 이상을 안 갔기 때문에 오늘은 반 익절 후 홀딩을 했어야 될 자리였다. 그럼 한 종목 더 보여드릴까요?
제넌 에너지. 여기도 보면은 이십이 평이 지금 우상이죠. 아주 각도도 좋습니다. 그러면서 오, 이평을 기준으로 해서 캔들이 상하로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합니다. 상승하는 차트는 눌림을 줄 때 적게 줄고 양봉이 크고 음봉이 적다는 거죠. 양봉의 몸통이 적고 음, 어, 음봉의 몸통이 적고 양봉의 몸통이 크다는 겁니다. buy sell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추세가 확인된 차트에서 이십이 평이 우상, 그 다음 오, 이평을 기준으로 해서 캔들이 상하로 움직인다. 그럴 때 내가 매수를 해서 먹을 수 있는 자리에 매수를 해서 한 숟가락씩 먹고 나오면 됩니다. 우리 일반 개미들이 변곡점을 만들 수가 없어요. 변곡점은 세력이 만들어가는 갑니다. 그런데 그 변곡점 중에서 나의 매매 기준을 정확하게 잡고 매매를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럼 내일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종목은 오늘 장중에 리딩을 하면서 매수 가능 구간 내에 들어온 종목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 보시면은 이엔플러스 상한가 한 종목 잡았죠. 이 사, 저기 상승을 할 때 잡는 게 아니고 이 종목도 어디에서 올려드렸는가 하면 리딩을 했는가 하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십이 평 몸통을 돌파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죠. 거의 시초가입니다. 시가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에코랜드 여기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에코랜드도 여기 음봉 몸통 중간선을 지날 때 말씀드렸죠. 그래서 매일매일 상가는 나온다. 자, 내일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에코플라스틱 파동을 보시면은 원 올라왔죠. 원. 그 다음 여기 박스권으로 딱 눌림을 왔, 눌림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평은 지금 우상이죠. 우상인데 보면은 오, 이평을 기준으로 해서 파동을 그린다. 그러면은 지금 월하수, 월하수 여기에 타점자가 나왔습니다. 월하수 여기죠. 월요일, 여기가 월요일, 화요일, 오늘 수요일 일 차 타점자로 나왔습니다. 내일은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 어, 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요 백이십 메인 매물대입니다. 이 매물대는 과거에 발생한 게 아니고 최근에 여기에서 박스권을 그리면서 발생을 했다. 그럼 이 매물대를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 좋겠죠. 장대 양봉을 기대하는 자리입니다. 매물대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다. 과거에 악성 매물대가 나쁜, 안 좋은 것이지, 근래에 생긴 것은 여기에 세력이 매매를 많이 했다는 거죠. 개미들도 있겠죠, 여기에. 그러면은 개미들이 붙었다고 그러면은 개미들 떨어뜨리고 장대 양봉을 쏘, 쏘겠죠. 강하게 돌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래산업, 여기도 매물대에 갇혀 있습니다. 파동을 보시면은 일, 이, 박스권 삼 이렇게 올라갔죠. 삼, 일, 이, 삼가 끝났다고 일단 판단을 합니다. 판단을 하고 그 다음 여기 이십이 평을 찍었죠. 지금 이십이 평이 살아 있습니다. 이십이 평을 찍고 오늘 양봉을 달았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삼십 분봉상 여기 구간 내에 들어왔죠. 그럼 내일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다 매수 자리다. 육십이 평이 삼십 분봉 육십이 평이 일봉에서 오, 이 평입니다. 상신 이디피 여기도 일, 그 다음 오, 이 평을 하단까지 밀렸죠. 밀린 상태에서 월요일날 타점자를 발생, 이 캔들, 이 캔들이 타점자리가 발생했습니다. 오, 이 평 하단에서 오, 이 평 상단을 돌파를 했죠. 그 다음 다시 밀려가지고 쉬어가는 자리, 이 자리죠. 내일 추가 양봉이 타점자리가 됩니다. 한머티리얼 여기도 보면은 무서운 종목이죠. 일, 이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 강한 종목입니다. 아주 강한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서 여기 기준봉의 상단을 내려주지 않고 있다. 상단 위에서 놀죠. 그러면서 오늘 기본적으로 타점자리가 나왔습니다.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여기서 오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내일은 이 음봉 몸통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 대보 마그네틱. 여기도 일. 그 다음 이 기준봉 상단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죠. 그러면서 여기 내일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 삼십 분봉에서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그 다음 제주은행 길목을 돌파를 하고 완 올라왔죠. 완하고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 음봉이 나오고 여기 이십이 평을 돌파하는 자리, 음봉을 돌파하는 자리죠. 음봉 몸통 중간선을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오, 이평이 최상단 이평선을 돌파하고 첫 번째 음봉, 두 번째 음봉은 음봉 다음에 양음, 양음, 그 양봉 자리는 신뢰성이 아주 높다고 그랬습니다. 일성신약, 여기도 완 박스권이죠. 그러면 여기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를 기대를 합니다. 오늘 여기 타점 자리가 나왔죠. 그렇지만은 이는 박스권은 매매에 조심해야 된다. 툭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툭 떨어졌죠. 한 번 더 툭 떨어질 수 있습니다. 양봉 가는 것 같으면 툭 떨어, 음봉을 주고 다시 양봉을 줄 수가 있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요 기준봉의 중간선 오, 이평을 돌파하는 자리가 타점 자리가 됩니다. 셀바셀스. 자, 여기 일 올라왔죠. 이, 그 다음 오, 이평 삼를 가기 위해서 오, 이평 하단의 양봉입니다. 이 양봉을 기준을 잡아야 되겠죠. 이 양봉을. 그러면서 여기 현재 음영국에 들어왔다. 삼십 분봉에서 육십이 평을 돌파하는 이 자리, 이렇게 딱 올라가면은 이 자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어, 눌림의 매수 가능 구간 내에 들어와 있는 종목입니다. 이것은 검색식으로도 찾을 수가 없다. 왜? 장중에 장 시작에서부터 끝날 때까지 나의 기준에 맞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계속 보고 있지 않으면은 이런 종목은 검색식에 안 걸립니다. 어, 어떻게 검색식을 만들어 가지고 걸릴 수는 있겠죠. 전체적으로는 안 걸립니다. 걸릴, 그렇게 검색식을 만들 수가 없어요. 제가 오늘 장중에 리딩을 하면서 매수 가능 구간에 내에 있는 종목만 추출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한번 차분하게 대응을 해 보십시오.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